지금 내일 이제 한국으로 출발하는데 자재가 떨어져 가지고 급히 자재 가게 왔어. 자재를 이것저것 사고 지금 와서 이제 뭐 간식 같은 걸 먹는데요. 이렇게 포장마차식으로 있는데 <laughs> 이 두룽지 같은 밥을 주면서 <laughs> 여기다가 이거 뭐 쪄서 먹으라는데, 이거 뭐 다 잘 먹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네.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이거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는 맛있네요. 그럭저럭 먹을 만하고. 이거를 여기다가 쳐가지고 여기다 간장까지 치면 안 되죠. 그래도 뭐 나름대로 고기도 들고. 먹을만해. 내가 아무거나 잘 먹으니까 이런 것도 먹을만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